이준석은요, 진짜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네.
이 건이 진짜 커 보여요. 음. 자, 주목합니다.
네.
여러분들도 다 와주시고요.
아, 뭐가 있어요?
설거지 그만하시고 이준석 잡고 가야 될 거 아닙니까?
어, 중요합니다. 네.
음, 모여봐, 모여봐.
이천이십이 년 유월 지방선거가 있었다고 했죠.
음.
지방선거는 지역구가 뭐 얼마나 많겠습니까?
네, 네.
근데 국민의힘은 강남구청장 공천을 받으면 당선이죠.
강남은
어, 거기는 뭐 무조건.
백 그렇죠?
퍼센트.
네.
예.
근데 이 과정이 굉장히 석연치가 않았어요.
음. 어, 그래요?
예, 이천이십이 년에
예.
경선을 통합니다.
음.
구청장 후보 당내 경선 아주
음.
예.
치열하겠죠. 본선보다 더 치열하겠죠. 그렇죠.
음.
경선을 치릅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서명옥 전 강남구청 보건소장이
음.
일 등을 합니다.
경선에서.
경선에서 일 등.
경선에서 일 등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일 등한 사람을 배제를 하고, 그럼 일 등한 사람을 뭐 여차저차해서 배제했어.
어.
그럼 뭐 차점자를
네.
그렇죠.
경선을 준다, 공, 공천을 준다든지 아니면 뭐 삼 위를 공천을 준다든지 뭐 그럴 거 아닙니까?
네. 음.
네.
그런데 일 등 당선된 사람 배제시키고 일 차에서 컷오프 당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게 누구냐? 조성명이라는 사람입니다.
네.
이 조성명이라는 사람에게 전략공천을 합니다.
경선한 거기에 전략공천으로?
전략공천을 해버립니다.
컷오프.
컷오프 당했는데.
근데 컷오프 당했는데, 근데 이제 그때 언론을 좀 살펴보면 이 이상한 일을 이준석 당시 당대표가 매우 강력한 의지로 밀어붙였다라는
어어.
음.
아.
이야기들을 찾아볼 수 있을 겁니다. 이게 매우 이상해요.
어.
근데 이 조성명이라는 사람은 오백억 원대 엄청난 재력가더라고요.
예. 아, 또 돈도 많아 또.
예. 어떻게 된 사연인지.
그러니까 이게 지금 지방선거로 이제는 수사가 확대될 수밖에 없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까 이준석 당시 그 녹취에서도 나온 이준석 씨의 말을 들어보면 뭐 포항이다 평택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시선 돌리기인 거예요.
예.
그러니까 사실상 공천판이 크게 열리기 때문에
어.
네네.
이익을 나누는 면에 있어서는 윤석열과 이준석이 공범 관계인데 서로 이제 이익을 배려해 주는 거죠.
음.
권력 다툼을 놓고서는 서로 앙숙이었던 거죠. 이게 두 개가 교묘하게 섞여 있어가지고 마치 반윤인 것처럼 얘기하면서 이 시선을 완전히 지금 돌리고 있는 건데 핵심은 뭐냐?
음.
어.
예.
아니 평택시장 공천 잘못된 거 본인이 다 알고 있잖아요. 근데 당대표인데 왜 그럼 가만히 방치했습니까?
네.
안 바로 잡았죠. 그럼 거기서 일단 하나 본인의 자책이 있는 거고,
어.
음.
또 하나는 이 강남 얘기는 기가 막힌 게 생각해 보세요. 강남구청장 이거 거의 양궁이랑 비슷한 거예요. 국내 선발전이 어렵고 올라가면 무조건 금메달입니다.
어.
아. 네.
네.
쇼트트랙인데 이걸 국민의힘에서 강남구청장 경선을 했는데 컷오프를 당한 거예요.
예.
컷오프는 뭐냐면 저도 송파구청장 경선 나갔거든요. 그때 당시에 저도 컷오프를 통과했습니다.
어.
저도.
음.
근데 저보다도 못한
아, 통과했다고?
아,
사람이에요.
아, 아
통과했다고?
아니, 비교하기 쉽게.
통과했다고?
저도 육, 여섯 명 중에 삼 등에서 컷오프 통과했어요.
아.
근데 이분은 죄송하지만 컷오프도 잘린 사람이에요.
어.
근데 그런 사람이 무슨 연유인지는 모르지만 전략공천으로 강남에 꽂혔다는 거예요.
어. 매우 이상하지.
아, 이거 이상하다.
진짜.
그래서 저는 여기에 대해서 뭐 기사로는 이준석 의원이 난 전혀 모른다.
어.
그럼 모르면 이거 누가 했는데? 설명이 지금 안 돼요.
어.
예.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뭔가 너무 냄새가 좀 난다.
음.
너무 이상하다.
와, 이거 이상한데. 혹시 뭐, 뭐 아는 부분 있습니까?
이거 반드시 조사 필요합니다.
두 분?
많은 낭설들이 돌아다니죠.
아니 저는
아, 낭설?
낭설 얘기해봐요.
<laughs>
낭설.
낭설 얘기해봐요.
변호사비 지원 약속받고 이게 이렇게 얘기하라고 한 다음에 쌩
아니, 아니 낭설로.
아니 근데 이상한 건 맞잖아요.
깐다 나중에.
아니 이상한까지 됐어.
이상하죠 구조가. 네.
그렇지.
그리고 낭설로 전제하고 얘기하는데 왜?
예.
네.
추론인데.
음, 추론도 아니야.
그 이제 뭐
낭설, 쓰레기설.
<laughs> 그 굉장히 낭설이죠.
네.
낭설인데 얘기를 시중에 떠도는 얘기들을 보면은
예.
네.
이 조성명 후보가 구청장이 후보 시절에 공천을 받기 위해서 몇십억을 준비했다라는 얘기도 있고, 그러니까 굉장히 낭설입니다.
음.
그렇죠.
낭설.
낭설.
예.
낭설.
그래서 그 과정도 굉장히 구체적으로 떠돌고 있어요. 그
어.
이상해.
어떻게 해서 돈을 마련했고 뭐 이런 이런 것들도. 예, 그래서 누가 이 돈을 관리하고 뭐 이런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낭설로 돌아다닙니다.
어.
예, 예.
아.
그래요?
근데 저, 근데 저는
저는 믿지 않아요, 절대로.
예.
아니 이제 많이 많이 쫄았네. 뭐 하나만 한 얘기를 하네.
하나만 얘기.
어,
아, 자,
아.
오, 아니 저는 오.
자, 봉지욱 나옵니다.
이 강남구청장 그 뇌물 상납, 공천헌금 상납 의혹에 대해서 이준석 본인에게 제가 물어봤습니다.
어. 뭐.
야 지금 이런 게
에, 직접?
직접.
지금 있어서, 예.
아, 이런 낭설이 있다.
아니 낭설이야 이런 의혹이 지금 불거져 나오고 있고
어, 의혹이라고 야 격상시켜 버리네. 어, 어,
몇몇 어, 언론사에서 취재를 하고 있는데
예.
뭐,
이거 뭐냐라고 물어본 거예요.
어.
근데 그 근데 제가 볼 때는 그 의혹이 좀 신빙성이 있다고 본 게 이준석 본인은 조성명을 모른대요.
어, 야 이거 뭐냐? 어,
만난 적도 없다. 일면식도 없다.
네.
어.
근데 거기에 등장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중간에 거강꾼, 그러니까 이준석의 측근이 등장을 해요. 그 측근이 누구냐면 어, 박근혜 정권 청와대 십상시 중에 한 명으로 지목된 음종환 어, 전 보좌관입니다.
아,
보좌관 출신 음종환 행정관이죠.
음종환
예.
음종환 행정관인데 이분이 이준석과 친한 건 사실이에요.
행정관. 네, 그건 사실이고.
어.
사실이고 측근이고 사실인데 이분이 뒤에서 어, 직접 그 거래를 했다라는 의혹이 있었어요.
예.
의혹에 대해서 몇 개
어.
어,
언론사가 취재하다가 막히니까 그만뒀는데 음. 지금 이 조성명이란 분 가만히 보면 공직자가 할 수 있는 저 커리어인가 싶은 이상한 분이에요. 사실은 오피스텔 이런 게 뭐 한 칠십 채인가?
음. 되게 부자로 알려졌어.
와,
아니 그러니까 그 돈을 버는 방식이 팝콘 티비라고 아시죠?
방식이.
어?
음.
성인 방송하는데 거기 주식 갖고 있어요.
이상한 거, 예. 팝콘.
자기 회사에서.
오, 다 구독자 아닙니까?
예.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아니, 난 잘 모르겠어. 잘 모르겠어.
어, 몰라. 뭐 나도.
예.
어, 최욱 씨만
네.
그러니까
아나 보네.
괜히 아는 척했네.
아무리 이게 아무리 선출직이지만 선출직 공직자로 돈을 번 방식이 저게 맞는가라는 게 당 내부에서 사실은 공천 그 심사할 때 이런 게 들어가잖아요.
음. 그 다 드러나.
이건 페널티로 들어가서 얘는 안 돼 해서 컷오프 당한 거예요.
예.
돈이 아무리 많아도.
아, 어.
근데 어떻게 전략을 주냐, 경선도 한 데서.
그래서 저는 이번에 이준석 의원이 엉뚱하게도 이 부분 어, 수사 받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거 제일 커 보이는데?
이 부분은. 예.
냄새는 제일 많이 나요.
제일
그리고 제가 최근에
예.
이상한 그,
들은 얘기는 음종환 씨는 그때 청와대에서 무리, 박근혜 청와대에서 물의를 일으켜서 조금 그 잘렸어요.
음.
예, 예.
음종환.
올해 올해부터 당시 행정관이었어요.
행정관, 옛날 행정관.
근데
예.
네.
그 물의 야기된 민정수석실 그 내부 보고 문건도 제가 봤는데 그건 좀 말하기가 그러니까 좋진 않았습니다.
음.
그 물의 야기, 물의 그래서 쫓겨났는데 이분이 돈이 없잖아요. 그러면 여러 가지로 원래 집이 뭐 부자도 아니고 근데 최근에 이분이 벤틀리를 타고 나타났다는 거예요.
음. 네. 네. 어머. 음종환이?
예, 벤틀리.
벤틀리?
예. 그러니까 그 다른 사람들은 아, 저 힘들게 사니까 뭐 맛있는 거 좀 사줘야지 그런데 만났는데 벤틀리를 타고 나타나니까 다
음.
어.
뒤집어졌다는 거예요.
우와.
좀 이상해.
땡기죠.
어, 뭐가 있는데?
예.
이상하네.
아니, 그러니까 저는 뭐,
그러니까 이 이거는 이제 여러 가지
네.
와.
의혹이고 몇 개 언론사에서 저희를 포함해서 취재 단계에서 멈춘 상황이기 때문에
음.
네.
이거는 그냥 강제 수사권을 가진 경찰이 통신영장하고 계좌영장만 있으면 다 확인이 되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요 지방선거 공관이니까 아까랑 다른 겁니다. 아까는 윤상현이 재보궐 공관위를 한 거고 이건 정진석 비대위에서 한, 그 공관위에서 한 거니까
네. 네. 와.
예.
사실 강남구청장 이거는 냄새가 너무 나거든요. 이거 수사하려면은 이준석, 정진석을 둘이 대질을 해봐야 돼 진짜.
그러네.
둘이 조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와, 이거 이상한데.
아니
제 생각에는
어.
제가 이준석 의원한테 음종환까지 계속 물어봤어요.
누가 했는지.
그래, 뭐래?
어.
예, 예.
답이 뭐야?
아 아니라고.
아, 아니라고?
아, 난 모른다. 그 사람을 내가 모르는데.
그럼 이런 일이 어떻게 지?
음, 그런 일을 모르는데 나 자기랑 아무 관계가 없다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근데 아까
조성명을 모른다는 거야? 음종환을 모른다는 거야?
조성명을 모른다는 거예요.
조성명을.
조성명을 모른다고.
조성명 모르고.
아 뭐 그런 일 없, 없, 뭐 처음 듣는 얘기다라고
네.
음,
하는데 뭐 수사해 보면 나오겠죠. 근데 아까 얘기했듯이 평택 포항 뭐 평택 받고 포항 안 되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근데 당 대표가 그럼 모든 걸 다 김건희가 하자고 하던 대로 했을까라는 의문이 들잖아요.
예. 말이 안 되죠.
강남구청은 하나 그 내가 이건 내가 하겠다고 했을 가능성이 있죠.
음,
와, 하나만 좀 해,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분
해달라.
지금 한기호 사무총장 당시 사무총장이나
나누듯이 지분 나누.
아.
불러다 조사하면 전부 다 얘기할 겁니다. 제가 볼 때 윤상현, 한기호 등등 그리고 지금 정치인 아닌 공관위원들 가서 진술 다 했잖아요.
아.
지금 다시 가서 얘기하면 정확하게 다 나올 겁니다.
조성명 건이 이게 진짜
너무 이상해. 너무 이상해.
아, 이거 진짜 큰 것
이상해요.
근데 아셔야 될 게
같아.
진짜.
강남구청이 세수가 어느 정도인지 아세요? 강남구청이 부산하고 맞먹습니다.
제일 부자겠죠. 세금이
와, 부산
예.
많이 묻히니까.
전체와.
저는 그때 당시 예전에 강남, 강남구청장한테 제가 직접 들었는데 서초구랑은 게임도 안 되고 강남구 하나가 부산이랑 맞먹는 세수를 갖고 있답니다.
와. 근데 현재
네.
지금
강남구청장입니다.
네, 네.
현직이에요, 현직.
현재 강남구청장 팝콘티비 어?
현직.
대주주?
대주주는 아니고 주주.
주주.
아니 근데 이런 사례가 아마 정당 역사에 있는지가 전 의문이에요.
네. 너무 이상해.
같은 거의 컷오프 당한 사람을 구제해서 전략을 준다?
와, 제 지식에선 저 이런 경우 처음 봅니다.
그렇죠. 예.
진짜 처음 봅니다.
아니 뭐 근데 그 당은 가능하죠.